민재야, 아까 전에 그 쿨타올 그레이 250개 배송해준다고 했지?
응? 어, 250개, 핑크 50개야.
야, 큰일났다. 쿠팡에서 지금 650개 주문 들어왔는데 400개 더 구해야 된다.
아.
근데 우리가 2,800원에 팔거든요.
쿨 그 마스크.
그 타올이 있는데 우리가 2,800원에 쿠팡에다가 납품을 해.
아, 쿨타올. 네.
근데 우리가 수입한 물건이 지금 없어요, 재고가.
어.
근데 우리나라 온라인 최저가 찾으니까 400원에 팔더라고. 400원에서 인터넷으로 사서 우리가 2,800원에 쿠팡에 파는 거야.
우리 수입할 때는 얼마 받아와요?
수입할 때는 원가가 1,000원?
어떻게 더 싸요?
그러니까 이제 수입해가지고 장사 못하는 사람들이 수입을 했는데 못 팔잖아. 그러니까 이제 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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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처리하는 물건들이 넘쳐나는 거예요.
땡처리예요. 어.
이제 그런 걸 끌고 모아가지고 우리는 또 갖다 파는 거지. 네, 황동명입니다.
와.
얼마 전부터 초보자들이 진짜 궁금해할 만한 정말 사소한 내용들에 대해서 3분 짧은 영상으로 이제 만들어서 올려드렸는데 의외로 반응이 좀 좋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시리즈가 나오고 있는데, 3분 안에 이 말을 다 끊는 게 쉽지 않습니다. 워낙 말하는 것도 좋아하고 설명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다 보니 그래서 오늘은 5분 만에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해외에서 물건 이제 수입하면 가격 마진을 얼마 정도 붙여야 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또 의외로 많더라고요. 사실 장사는, 떡 장사는 떡 얼마에 파는지는 떡장사 마음이거든요. 상품의 가치를 판매하는 사람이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서 비싸게 팔 수도 있고 싸구려 제품으로 팔 수도 있는데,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면 시장에서 가격으로 경쟁하는 걸 전 제일 싫어합니다. 그래서 브랜드 제품처럼 누구나 다 가격 비교가 쉽게 되는 제품들 같은 경우에 당연히 가격으로 경쟁을 해야 되겠지만, 그게 아니고 특히나 중국산 제품 같은 경우에는 브랜드도 없고 모델명도 없고 뭐 상품 품명 자체가 아예 없기 때문에 그 제품을 가격 비교한다는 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제품을 들고 온다 하더라도 남들보다 조금 더 비싸게 받을 수 있는 이제 가치를 주고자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게 줄 수 있는 게 뭐 포장이라든지 아니면 상세 페이지라든지 이런 부분에 조금 더 신경을 쓰는 거죠. 그래서 보통 제 기준으로 사람들마다 기준은 다 다릅니다. 그래서 저는 중국에서 물건을 수입하는 경우에는 무조건 국내 도착 원가가 예를 들어서 2,000원이다 그러면 저는 곱하기 2배, 4,000원이 되지 않으면 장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얼마에 파는지도 보지 않아요. 그러니까 괜히 그런 거 보면 뭐 가격에 또 휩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중국 제품 같은 경우에는 물건 수입한 원가에서 곱하기 2배 이상을 받겠다는 딱 생각을 가지고 상품을 만들고요. 그리고 일본 제품은 아시다시피 브랜드 제품들도 좀 많고 뭐 모델명이 있는 제품들도 있고 가격 비교가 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본 제품들은 저희들이 한 60% 정도 플러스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세금 낼 거 다 내고 뭐 물류비 낼 거 다 내고 국내 도착 원가가 예를 들어서 뭐 10,000원이다 그러면 저는 최소한 16,000원 이상은 물건을 판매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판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지금 드리는 이 가격 기준은 저희가 도매로 물건을 팔았을 때 기준입니다. 당연히 소매는 이거보다 조금 더 비싸게 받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사실 장사를 하다 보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세요. 가격이 무조건 싼 제품이 잘 팔리는 게 아니고요. 믿을 수 있는 제품, 이렇게 이해하세요. 좋은 공급처는, 좋은 거래처는, 특히나 저희처럼 도매를 하는 입장에서는 좋은 거래처는 가격을 싸게, 물건값을 싸게 주는 거래처보다 물건을 안정적으로 공급해주는 거래처가 더 좋은 거래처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쿠팡에서 물건 주문이 들어왔는데 네이버라든지 도매꾹에서 최저가 400원에 팔고 있는 아이템이 있거든요. 근데 저희들은 얼마에 파냐면 쿠팡 로켓 배송에 납품을 하는데 2,800원에 납품을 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보다 7배, 8배가 비싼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쿠팡 로켓 배송에서 저희들이 발주가 들어오거든요. 예, 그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쿠팡 로켓 배송 관리자 페이지거든요. 보시면 여기 아이스쿨 타올이라고 해서 152개, 총 결제 금액이 42만 5,600원. 그래서 저희들은 여기서 이제 물건을 주문을 했습니다. 몇 개 주문했냐면 총 650개. 그래서 my page에 보시면 여기 400개, 여기 300개,
MJ.
총 700개 주문했습니다. 700개면 보자. 계산기 한번 두드려 볼게요. 400원에 사서 2,800원에 납품하니까 개당 2,400원 남죠. 곱하기 650개 우리가 납품했으니까 이만큼 본 겁니다.